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한 말씀 드리면 혹시 지금 하시고 계신 프로젝트 아니면 계획 중에 있는 실험에 대해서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꼭 필코리아 매니저분들께 문의하셔서 시간을 스케줄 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지금 아틀랜타 조지아에서 있고요. 너무 여기 웨비나에 초대돼서 너무나 영광스럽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하는 토픽이 조금 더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오늘은 CRISPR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좀 최적화된 사용법이 무엇인지 살펴볼 텐데요. 사전에 CRISPR를 이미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CRISPR 실험이 얼마나 걸렸는지, 어떤 reagent를 썼는지, 또 어떤 주입 방법을 썼는지 잘 생각해 보시면 그 안에 선택해야 될 것들이 엄청 많았다는 것을 느낌을 받으셨을 거예요. 아마 오늘 세미나가 그런 부분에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그래서 하지만 제가 이제 모든 포맷들과 뭐 디테일을 이 시간에 깊이 얘기할 수는 없고요. 저희 경험에서 저희가 실험해 본 결과를 가지고 저희 실험실에서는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하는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크리스퍼 유전자 가위가 무엇인지 짧게 리뷰를 하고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여러 가지 응용 방법을 얘기해 보겠습니다. CRISPR Cas9 시스템의 핵심적인 부분들은 굉장히 심플한데요. Endonuclease Cas9을 DNA를 절단하는 기능, 가이드 RNA는 타겟과 유도하는 기능으로 둘이 합쳐서 원하는 염기를 절단하는 시스템이죠. 그렇다면 DNA를 자르면 어떻게 유전자 교정이 생길까요? 우선 double strand break, DSB가 생겨서 그것을 수선하는 작업에서 일어나는 실수로 insertion 아니면 deletion으로 인한 프레임 이동으로 frame shift로 유전자를 낙아웃하게 됩니다. 그것에 비해 적은 비율로는 Homology Directed Repair, HDR로 복구하는 방법이 쓰이는데요. 이때 원하는 교정이 포함된 복구 template을 도입하여서 원하는 태그나 SNV 등을 knock-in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이 현재 제일 많이 사용되고 있는 크리스퍼 시스템입니다. 또 다른 변형으로는 낙아웃이나 knock-in과 같은 유전자를 교정하는 게 아니라 gene expression을 증가시키거나 감소시키는 CRISPR-A, CRISPR-I 시스템이 있는데요. 이 방법은 이제 변종 Cas9, DNA를 자르지 못하는 dead Cas9을 사용해 그것을 repressor 아니면 activator를 결합시켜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그 외에 뭐 한 가닥만 자르는 Cas9 아니면 다른 종류의 Cas 단백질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최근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 base 교정과 RNA 교정도 있습니다. Base editing은 CRISPR-I와 비슷하게 dead Cas9을 쓰는데요.
그것에 cysteine deaminase를 결합시켜서 교정하는 방법으로 유전자를 절단하지 않고서 유전자 교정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RNA 교정도 비슷하게 접근을 하는데요. RNA만 타겟을 하는 Cas13b에 A를 I로 바꾸는 ADAR2를 결합시켜 교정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변형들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그 핵심에는 항상 가이드 RNA와 Cas 단백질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방금 본 여러 가지 유형들의 CRISPR가 어떻게 연구에 쓰이는지 잠시 얘기해 볼 텐데요. 보시는 대로 pathway 분석이나 뭐 질병 모델링, screening 여러 가지 응용 분야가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 모든 것들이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그 첫 번째는 제가 Arrayed Application이라고 쳤는데 말하자면 한 번에 많은 유전자를 변형시키는 방법을 말합니다. 그것의 대표적인 예로는 CRISPR 라이브러리로 스크린을 하는 방법이죠. 라이브러리는 뭐 Synthego와 또 많은 회사들에서 이미 정해진 리스트나 아니면 custom으로 제작해서 받으실 수 있고요. 만약에 내가 연구하고 있는 암세포의 모든 뭐 트랜스크립션 팩터를 뭐 낙아웃 하고 싶다 하면 이제 그거에서 맞는 라이브러리를 사서 Cas9과 암세포에 주입시켜 실험을 할 수 있는 거죠. CRISPR 라이브러리도 근데 포맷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여러 가이드를 이제 lentivirus나 플라스미드로 모아놓은 pooled 포맷이 있고요. 또 하나는 plate에 정렬되어 있는 arrayed 포맷이 있습니다. 확실히 pooled 포맷이 뭐 가격은 저렴하지만 사실 그 전과 후로 해야 되는 작업량이 상당하고요. 이것으로 할 수 있는 실험은 사실 되게 심플한 뭐 dead or alive 실험밖에 할 수 없고 또 번식하지 않는 세포로는 사용할 수가 없는 포맷입니다. 반면에 arrayed 포맷을 쓰시면 확실히 가격은 좀 차이가 날 수 있겠지만 imaging이나 좀 더 복잡한 assay를 할 수 있고 좀 더 고quality의 데이터를 받을 수 있어서 이 포맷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또 primary cell이나 뭐 이제 신경세포에 사용될 수 있다는 장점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많은 손님들은 첫 번째 screening 방법으로 pooled 포맷을 하시고 그 실험에서 나온 결과로 보통 array를 주문을 하시죠. 그럼 CRISPR 스크린에서 나온 결과로 질병에 연관된 뭐 유전자 몇 개가 나왔을 때 그것을 어떻게 검증할 수가 있을까요? 바로 낙아웃 아니면 knock-in 세포주를 만들어야겠는데요. 그래서 이것을 제가 focused application이라고 부르는데 arrayed application의 연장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암세포나 iPSC 라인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유전자를 낙아웃하거나 요즘 원하는 변형을 넣어서 실제 환자의 mutation을 분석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특히 요즘엔 환자들 세포를 iPSC로 만들어서 문제되는 유전자를 고치는 경우가 많아졌는데요. 이전에는 iPSC를 다루는 일이 꽤 까다로워서 많이 꺼려했던 게 요즘은 많이 개선이 되고 또 변이시키는 과정도 비교적 쉬워진 게 그런 이유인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럼 CRISPR로 어떻게 유전자를 변형시키는지 제가 step by step 살펴볼 텐데요. 이 스텝들은 뭐 어떤 종의 Cas 단백질을 쓰던지 뭐 어떤 주입 방법을 쓰던지 무관하게 적용됩니다. 결국엔 가이드를 디자인하는 것에서 시작을 해서 세포를 분석하는 것에서 결말이 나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시간상 제가 모든 유형을 디테일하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연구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들에서 어떤 선택을 하는 게 좋은지, 어떤 테크놀로지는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살펴보고 아마 이 step by step 부분에서 제일 많은 질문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생각나시는 대로 질문해 주시고요. 또 채팅창에 써주시면 제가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본 경험으로는 여러분의 CRISPR의 실험의 성공률에 크게 지장하는 영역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reagent의 포맷, 두 번째는 주입 방법과 그거의 활용성, 그리고 single cell cloning, 세포주를 만드는 데 있습니다. 어떤 포맷의 시약을 쓰는지가 transfection 효율성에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우선 가이드를 어떻게 디자인을 하는지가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서 인터넷에서 여러 가지 사이트를 사용하실 수 있고요. 현재 저희 회사에서도 무료 디자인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근데 가끔 vendor들이 이제 two part로 되어 있는 가이드를 팔 때가 있는데요. 가능한 two part는 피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쓰기도 불편하고 이게 어떻게 보면 1세대 제품이라 효율성이 많이 좋지 않아서 저희 회사도 이제 two part 제품은 몇 년 전부터 단종시켰고요. Two part에 비해 싱글 가이드에서 많게는 3배까지의 효율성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싱글 가이드도 여러 가지 포맷으로 제공되고 있는데요. 이제 플라스미드나 lentivirus vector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공 가이드가 있습니다. 사실 플라스미드와 뭐 lenti 포맷이 제일 흔하고 저렴하긴 한데요. 이제 기억해 두실 것은 이 두 가지 포맷을 쓰신다면 꼭 항생제나 뭐 selection 방법을 써야 된다는 것인데요. 항생제를 쓰게 되면 이제 세포에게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줄 수 있어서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 또한 효율성을 낮추고 원하지 않는 결과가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생각을 해보시면 만약에 뭐 한 연구원이 iPSC의 유전자를 교정하는 과정에서 puromycin을 썼다. 그걸 사용했을 경우 여러 가지 염색체 변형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그 모델로 인한 데이터를 봤을 때 정말 내가 원하는 교정으로 인한 데이터인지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저는 항생제나 selection 방법을 쓰지 않는 인공 가이드를 권장을 합니다. 뭐 당연히 뭐 Synthego 만드는 제품이라 그렇게 많은 거 아니냐라고 하시겠지만 확실히 과학적 근거가 있다고 강조해드립니다.
그 다음 생각해 보실 문제는 이제 가이드를 한 개 쓰는 것과 이제 multi 가이드를 쓰는 것의 차이인데요. 이 문제의 사실 시작은 바로 이 indel이 생겨났을 때 이것이 frame shift로 인하여 이제 진정한 낙아웃으로 진행되는지의 의문입니다. 만약에 indel이 뭐 플러스 1, 플러스 2면은 확실히 frame shift가 생겨서 낙아웃이 일어나지만, 하지만 그 indel이 플러스 뭐 3, 플러스 6 아니면 마이너스 3 base가 되면 이건 낙아웃이 아닌 어떻게 보면 knock-in이 되는 경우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제 생각하는 방법이 이제 두 개나 세 개의 가이드를 쓰는 방법입니다. 확실히 이렇게 하면 유전자의 큰 부분을 절단할 수가 있어서 좀 더 믿을 수 있는 낙아웃을 만들 수 있게 되지만 여기서 또 한 가지 큰 문제점이 생깁니다. 이제 세 개의 가이드를 디자인을 해서 그것을 이제 다 테스트를 하고 또 높은 효율성과 off target을 줄이는 과정, 이 과정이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Synthego의 경험에서 얘기를 하자면 이 가이드 사이에 이 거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유전자 몇 개를 상대로는 이게 가능하지만 뭐 100개, 200개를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풀어나가기는 굉장히 힘들겠죠. 그래서 이런 필요성을 느끼고 인식하고 Synthego에서 낸 제품이 바로 유전자 knockout kit, GKO kit입니다. 이제 인공지능과 bioinformatics를 기반한 알고리즘으로 이제 인간과 생쥐의 모든 유전자를 타겟하는 키트인데요. 한 튜브 안에 세 개의 가이드가 들어있고요. 50에서 140 base pair 부분을 절단하게 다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Synthego의 이제 Arrayed CRISPR Library도 같은 기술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예, 그럼 이제 선택한 가이드를 어떻게 이제 세포 안으로 전달할지가 이제 큰 관건인데요. Transfection 방법에 따라 또 활용성에 따라 유전자 교정의 효율성이 정해집니다. 그 다음 스텝을 이제 위해서 당연히 제일 높은 효율성을 내는 게 좋겠죠. 근데 저희가 권장하는 대로 만약에 인공 가이드를 쓰신다면 옵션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nucleofection, 또 하나는 lipofection인데요. 둘 다 좋지만 저희가 권장하는 방법은 nucleofection입니다. Lipofection보다는 조금 더 효율성이 높고 저희 연구실 내에서는 좀 더 빠르고 96 plate를 한 번에 할 수 있어서 저희가 쓰고 있는데요. 저희는 Cas9 단백질과 같이 RNP, Ribonucleoprotein Complex를 만들어서 사용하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이제 그 이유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제 시약 포맷과 이제 관련이 있는데요. 아마 처음에 CRISPR가 나왔을 때 이제 많은 분들이 유전자 교정에 발을 들이셨는데 생각보다 정확도가 낮고 off target이 많아 놀라신 분들이 많이 계셨을 거예요. 이제 이것의 큰 이유는 바로 이 얼만큼의 Cas9과 이제 가이드가 들어가는지 그 농도를 사실 컨트롤하지 못해서 일어난 현상입니다.
이제 보통 1세대 CRISPR는 Cas9 유전자랑 가이드 sequence를 한 플라스미드에 넣어 이제 세포 안에서 발현되게 이제 T7 promoter를 쓰죠. 그렇게 되면 계속해서 세포 안에서 Cas9과 가이드 그 농도가 증가하겠죠. 이제 아무리 플라스미드의 양을 조절한다고 해도 이제 세포 안에서 expression은 통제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성능이 낮거나 아니면 off-target effect가 많이 생겨난 거죠. 그래서 저희가 선택한 방법은 아예 플라스미드 lenti를 쓰지 않는 이제 인공 가이드와 Cas9을 nucleofection으로 electroporation으로 전달하는 방법입니다. 저희가 권장하는 프로토콜을 보시면 모든 시약이 72시간 안에 퇴화하도록 이제 농도를 맞춰서 짧은 시간 동안만 활동하도록 디자인을 했는데요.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하면 보다 훨씬 깨끗하고 훨씬 효율적인 유전자 교정을 이룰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생기는 또 하나의 궁금증, 어떻게 CRISPR가 제대로 작동됐는지, 이제 selection이 없다면 이런 디자인이 제대로 됐는지, 또 교정 효율성이 얼마인지 어떻게 확인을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샘플을 NGS로 분석하지 않고서는 사실 힘든 일인데요. 이것에 답하기 위해서 저희가 개발한 플랫폼이 바로 ICE라는 bioinformatics 플랫폼입니다. ICE는 Inference of CRISPR Edit의 줄임말로 Sanger sequencing 데이터를 분석해 아주 간단하게 샘플의 transfection 효율성을 확인할 수 있고 그 안에 어떤 indel이 일어났는지 확인할 수 있는 무료 플랫폼입니다. ICE로 이제 transfection의 효율성을 확인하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스텝에 얼만큼을 준비해야 되는지도 알 수 있겠죠. 이제 보통 knockout이라고 하면 50% 이상은 돼야 성공이라고 볼 수 있고요. Knock-in 같은 경우는 10% 이상만 돼도 괜찮은 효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transfection을 한 cell pool을 가지고 이제 single cell cloning을 하는 차례인데요. 이 스텝이 가장 오래 걸리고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라고 봅니다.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한 번에 많은 유전자 변형 프로젝트를 감당하기 힘들어요. 그렇게 하려면 후드에서 보낸 시간도 상당하지만 인큐베이터 공간도 많이 사용해야 되죠. 확실히 CRISPR는 노벨상을 받을 만한 획기적인 기술이지만 여러 가지 문제로 CRISPR를 도전하시는 많은 분들이 이 시간과 인력을 투자하는 만큼 성과를 거두지 못하게 되는데요. 저희 설문조사에 따르면 많은 연구실에선 17개의 타겟을 연구하고 싶지만 이런 어려움 때문에 한정된 7개의 타겟만 연구를 한다고 합니다. 뭐 다들 이해하시겠지만 연구원들이 부딪히는 어려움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그렇다면 뭐 이것들을 다 극복할 수는 없겠지만 조금이나마 이런 어려움들을 덜어드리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저희 Synthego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저희가 많은 손님들을 상대해본 경험으로 나온 결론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이 모든 어려움을 감당을 하고 손님들에게는 최고의 결과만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최고의 결과만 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도 이제 많은 연구원분들은 이제 CRISPR로 세포주를 만드는 일이 이제 자기가 하는 연구, 지금 하는 실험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제 내가 해야만 하는 연구의 한 부분인 거죠. 하지만 그 관점을 살짝만 바꾸면 사실 CRISPR는 그냥 도구이지 과학 자체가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실험실에 있는 pipette이나 centrifuge와 같은 도구들과 그렇게 뭐 다를 게 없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내가 살 수 있는 도구로 그 관점을 바꾸는 것, 그것이 저희 Synthego가 과학 커뮤니티에 제시하는 솔루션입니다. 이 말이 조금은 뭐 추상적으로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작년에 만난 교수님께서 해주신 얘기를 해드릴 텐데요. 미국 플로리다주에 있는 Moffitt Cancer Center에 계신 교수님인데 제가 세미나를 하러 갔을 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분께서 내가 견적을 내봤는데 내가 한 5개의 CRISPR knock-in line을 만들려고 하는데 계산을 해보니까 한 12만 불 정도 들여서 한 1년 반 정도 걸릴 거라고 예상을 하셨대요. 뭐 technician도 고용을 해야 되고 technician 월급도 줘야 되고 뭐 훈련시켜야 되고 뭐 그렇게 되면 처음 몇 개월은 성과가 없겠죠. 만약에 대학원생들을 쓴다고 해도 이제 학생들 월급도 줘야 되고 학생들이 하는 프로젝트에 또 일을 더 줘야 되고 이제 이 프로젝트를 위해서 추가로 사야 되는 장비, 뭐 reagent 이거를 다 계산을 하신 거죠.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저희랑 연락이 닿아서 얘기를 해봤는데 Synthego에 일을 맡기면 7만 불에 5개의 세포주를 만들 수 있고 이 모든 게 5개월밖에 안 걸린다는 얘기를 들으시고 바로 저희와 일을 하기로 결정을 하셨어요. 그래서 5개월 후에 저에게 받으신 라인들에서 나온 자료를 가지고 이제 논문도 내시고 그 다음에 100만 불짜리 펀딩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그분이 하시는 얘기가 이제 내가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생각을 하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 가지 생각이 많았는데 내가 해야 되는, 내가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살 수 있는 도구라고 생각을 하니까 오히려 자기 연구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지름길로 보셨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Synthego가 가진 기술과 플랫폼이 이제 어떻게 돼 있길래, 무엇이길래 저희가 5개의 knock-in line을 5개월 만에 만들 수 있었을까요? Synthego의 두 제품 품목은 시약과 서비스로 나눠집니다. 이제 두 개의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두 개의 플랫폼을 지탱하는 것은 저희가 개발한 이제 많은 기술들의 통합된 엔진입니다. 이제 이것으로 저희가 여러 생의학 연구에 필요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중 몇 개 이미 소개해 드린 것으로 뭐 라이브러리나 gene knockout kit, 유전자 변형 서비스로는 cell line knockout knock-in 그리고 iPSC knockout knock-in이 있습니다.
이제 그 중심에 이 엔진을 돌아가게 만드는 드라이버가 무엇인가 하고 보면 보이시는 엔지니어링 모델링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희가 바이오텍 회사라고 알고 계시는데 그 안을 사실 들여다보면 사실 저희는 엔지니어링 회사입니다. 창업자분들도 스페이스X에서 나온 엔지니어 분들이시고 저희가 하는 모든 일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엔지니어링 디자인에 기반을 두고 있어서 저희 실험에서 나온 결과물은 이제 다시 machine learning 엔진에 들어가서 그 프로세스를 향상시키는데 사용이 됩니다. 그럼 그게 어떤 결과물을 가져오나 보면은 많이들 어려워하시는 뭐 THP1 세포주를 보통 사용하는 standard protocol로 이제 변이시킨다고 했을 때 transfection 이제 효율성이 한 7% 정도밖에 안 나오는데요. 이제 저희가 200개의 컨디션을 실험한 결과 82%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효율성을 테스트를 하고 optimize를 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단 3일밖에 안 걸리고요. 보통 인력으로 했다면 이게 몇 개월 걸렸을 일을 저희는 automation과 AI를 통해서 최소한으로 단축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 얘기는 이제 여러분에게도 450개를 넘는 세포주를 교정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렸다는 거죠. 근데 저희 세포 엔지니어링 플랫폼의 이제 또 다른 획기적인 기능은 자동으로 미디어를 바꾸고 세포들을 모니터하는 시스템인데요. 저희에게 프로젝트를 맡기시면 처음부터 끝날 때까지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든 게 자동화된 시스템이죠. 그래서 이 시스템은 iPSC를 다룰 때 특히 빛을 발하는데요. 조그만의 스트레스로 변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서 손으로 다루기 굉장히 까다로운 iPSC를 이제 로봇으로 옮기고 미디어를 바꾸고 또 매일 카메라로 모니터를 해서 이제 줄기세포의 이 stemness가 변질되지 않게 보존해 주는 것으로 제 생각에도 이제 저희만큼 iPSC를 잘 다루는 회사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게 이 자동화된 시스템, 이것의 제일 큰 장점은 모든 걸 병행할 수 있다는 건데요. 이제 한 개의 세포주를 만드는 시간과 60개의 세포주를 만드는 시간이 동일하다는 거죠. 그래서 작년에 저희가 끝낸 큰 프로젝트 중에 이제 미국 NIH를 위해서 300개의 iPSC clone을 만드는 게 이 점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100만 개의 가이드를 만들었고요. 수많은 논문에 실렸고 이제 biomedical 연구의 선두주자들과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CRISPR로 노벨상을 수상하신 제니퍼 다우드나 교수님께서 저희 보드에 앉아 계시고요. 전 세계 많은 제약회사들이 저희와 협력하여 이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궁극적인 목적은 CRISPR를 하는과 동시에 연구가 느려지고 뭐 힘들어지는 게 아니라 더 가능성을 열어주고 좀 더 많은 타깃을 연구해서 이 바이오 산업이 더 빨리 진보하도록 돕는 게 저희 목적입니다. 그럼 끝으로 저희가 제공하는 시약과 서비스 이제 소개하면서 세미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